예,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 어떤 한 사람이 나와가지고 엎드려서 예수님 앞에 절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엎드려서 절을 한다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높은 분이나 또 어떤 경우에는 지극히 내가 간절한 요청이 있을 때에 그 요청을 우리가 드려서 그분으로부터 우리가 문제를 해결받기 원할 때, 그럴 때 우리가 꿇어 엎드려 가지고 절을 하는데, 오늘 보니까 한 사람이 예수님 앞에 와서 꿇어서 엎드려서 예수님께 이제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 아들이 간질로 고생을 하는 거예요. 간질로. 간질이라고 하는 것은 뇌에 이상이 생겨서 일어나는 그런 불행한 병인데, 이것은 갑자기 발작을 일으킵니다. 제가 중학교 삼 학년 있을 때, 삼 학년이었을 때 제 옆에 있는 친구가, 이름도 제가 지금 기억에 나요. 김종호라는 그런 친구인데, 예, 간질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공부하는 시간에 갑자기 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책상에 앉았다가 바닥으로 떨어져요. 막 허둥허둥대고 막 발버둥을 치는 겁니다. 입에서는 거품도 나와요. 제가 확실하게 보았기 때문에 간질이 어떤 증세라는 것을 잘 알거든요. 그러다가 한참 이렇게 버둥대다가는 이제 그 발작의 시간이 지나가면 잠잠해요. 그랬다가 어느 정도 또 시간이 지나면 이제 다시 원래의 본 상태대로 정상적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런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 발작 증세가 자주 일어나는 사람이 있어요. 몸이 약하거나 또 피곤하거나 심히 지쳐 있을 때는 발작 증세가 자주 일어나는데, 그런데 그러다가도 다시 또 예, 주기적으로 그렇게 하다가 정상적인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오늘 우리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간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날은 이걸 간질이라고, 간질이라고 부르죠. 뇌전증이라 그래가지고 뇌에서 무엇인가 잘못된 것이 있어서 병이 생겼다 해가지고 요즘 보니까 그 잘못된 부분을 정밀하게 아주 그 고도의 의술을 가진 의사들이 수술을 해가지고 고치는 경우도 있어요. 아주 어렵게 어렵게 그 병을 치료받고 또 좋아지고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오늘 말씀 보면 이 아이의 아버지는 자기 아들이 간질로 고생하기 때문에 늘 마음의 고통이 있는 거죠. 그러다가 예수님께 대한 소문을 듣고 이제 예수님 앞에 나와 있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
그래서 자기 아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예수님께 호소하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 아들의 그 상태를 정확하게 지금 예수님 앞에 말씀하고 있어요. 자, 오늘 십오 절에 보니까 그 아버지가 무엇이라고 증세를 얘기하는가 하면 간질로 심히 고생한다. 보통 고생이 아니다. 심히 고생한다는 거예요. 심히 고생하는 내용을 보면 자주 넘어진다는 거예요. 자주 넘어지는데 어디에도 넘어지느냐? 불에도 넘어지는 거예요. 불에도. 여러분, 불에다 넘어지면 보는 사람이 없으면 꺼내주지 않으면 불에 타서 죽을 수 있잖아요. 본인은 넘어진 거를 잘 몰라요. 다 끝난 후에 자기가 이제 제정신이 돌아와서 그때 하는 거죠. 넘어져가지고 이렇게 예, 정신이 없을 때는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또 불에만 넘어지는 것이 아니고 어디에도 넘어진다고 그랬는가 하면 물에도 넘어지는 거예요. 물에도. 그러니 어느 때 불에 넘어질지 어디에서 물에 넘어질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그러면 죽는 경우도 생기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 소문을 듣고 이제 예수님 앞에 나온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전에 이 아이 아버지가 제자들만 있었을 때에 예수님이 계시지 아니했을 때에 이 아이를 고쳐달라고 했지만은 아무리 해도 이 제자들은 고쳐내질 못하는 거예요. 그러고 있는 도중에 예수님이 내려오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 얘기까지 하는 거예요. 내가 주님의 제자들에게 이 아이를 좀 고쳐달라고 하는데 제자들은 못 고쳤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예, 책망을 하시는 거죠. 십칠 절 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믿음이 없다고 말씀하세요. 그다음에 패역한 세대. 패역한 건 잘못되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그런 내용들, 부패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세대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에게 참으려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이 간질이 있어서 고생하는 이 아이를 아버지에게 데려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랬을 때 예수님이 그 아이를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십팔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아멘. 예수께서 그 아이 속에 있는 귀신에게 꾸짖으셨어요. 그래 꾸짖으시니까 귀신이 나갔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아이가 나으니라 그랬어요. 귀신이 나가니까 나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간질이 있는 이 아이는 무엇 때문에 간질이 생겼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을까요?
귀신이 들었다는 귀신. 귀신이 그 아이의 속에 있어서 간질을 일으켰기 때문에 그 병을 가져왔기 때문에 그 병을 가져온 귀신이 나가니까 그때부터 아이가 나았다는 거잖아요. 여러분, 성경은 대부분의 모든 경우의 질병이 누가 주는 것이냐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은 귀신이 주는 것이라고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친히 하신 말씀이거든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라고 했어요. 도둑이 오는 것. 도둑이 바로 사탄, 마귀, 귀신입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오늘 여기 간질 들린 이 아이도 불에 넘어지고 물에 넘어졌을 때 누가 꺼내주지 아니하면 죽는 거잖아요. 누가 그랬습니까? 귀신이 그렇게 한 거예요. 귀신이. 그러면 죽음으로 가는 거죠. 죽음으로. 우리는 이걸 믿어야 되는 거죠. 그러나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고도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니라. 할렐루야. 예수님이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고도 풍성히 얻게 하려 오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여러분 무엇을 믿어야 되는가 하면 분명한 것은 귀신의 존재가 있다는 겁니까? 없다는 겁니까? 있다는 거예요. 귀신의 존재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뭘로 믿습니까? 성경으로 믿잖아요. 성경으로. 성경은 분명히 귀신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지금 누굽니까? 유대인들이잖아요. 유대인. 유대인은 하나님을 믿습니까? 안 믿습니까? 하나님 믿어요. 이때는 아직 예수님을 잘 모를 때이긴 해요. 그러나 이 사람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기 때문에 지금 예수님 앞에 나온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인데 귀신이 있다. 그럴까? 내가 하나님 믿는데 귀신이 있다. 내 속에 귀신이 역사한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성경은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면 가룟 유다가 예수님 제자였잖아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제자였음에도 불구하고 가룟 유다가 돈에 대한 탐심이 있기, 있기 때문에 귀, 마귀가, 마귀, 귀신, 사탄 다 같은 종류죠. 사탄은 귀신의 왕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마귀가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그랬어요. 넣었더라. 생각을 집어넣는 거예요. 예수를 팔려는 생각. 그건 어떤 생각입니까? 악한 생각이죠. 죄악된 생각이에요.
첫 번째는 이 마귀는요, 귀신은 생각 속에 역사하는 거예요. 생각 속에. 생각 속에 역사하다가 생각을 계속 받아들이면 어떻게 합니까? 내중에는 자기를 계속 받아들이니까 자기가 주는 생각, 자기의 어떤 것을 목적을 자꾸 받아들이니까 마지막에는 이 마귀는 그 사람 속에 완전히 들어가서 장악을. 여기 오늘 이 간질 아이는 완전히 장악을 해가지고 때, 때에 따라서 발작을 일으키게 하는 거예요. 이게 귀신의 역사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예수 믿으니까 나하고는 귀신 상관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여러분 그건 착각이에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은삼십에 팔고 결국은 스스로 목숨 끊었잖아요. 그게 누구의 역사입니까? 다, 다 귀신의 역사예요. 이걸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자, 오늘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귀신이 나가니까 그때부터 아이가 나으니라 그랬어요. 할렐루야. 나가니까 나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귀신은 이런 존재예요. 그러니까 귀신은 우리의 생각 속에 역사하는 거예요. 생각 속에 역사하는데 귀신도 역사하지만 누구도 역사하시느냐? 성령님도 역사하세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도 동시에 역사하세요. 이게 어느 것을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내가 어느 쪽으로 가는가를 결정하는 거예요. 그건 나의 결정도 있어요. 그래서 성령은 우리가 어떻게 하게 합니까? 믿음으로 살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복된 삶을 살기 원하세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삶을 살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 마음을, 그 생각을 받아들여 가지고 우리가 계속 그쪽으로 가면 계속 믿음의 길을 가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 믿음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생각이 얼마나 여러분 귀한지 몰라요. 생각. 여러분, 살인하는 사람들 무엇을 먼저 합니까? 생각을 먼저 하잖아요. 아, 아무개 이놈 원수야. 내가 이놈 죽여버려야지. 그 누가 주는 생각입니까? 그 사람 생각이 아니에요. 사단이가 주는 생각이에요. 그러나 사단이가 주는 생각이 아니고 성령이 주시는 생각은 내가 아픔이 있어요. 내가 고통을 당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원수라도 사랑하라 그러셨으니까 나는 하나님 말씀 의지해서 인간적으로는 내가 도무지 사랑할 수 없고 용서할 수 없지만 나는 하나님 믿으니 하나님의 백성이니 나는 원수라도 사랑하겠다. 할렐루야. 성령이 주신 생각이에요. 그 생각을 받아들이면은 우리가 그 생각을 따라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평강의 삶을 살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생각이 내 인생을 결정하는 거예요. 생각을 아차 잘못 결정해서 마귀가 주는 생각을 받아들여 가지고 마귀가 주는 생각을 따라가면은 마귀는 우리를 어디로 이끌겠습니까? 불행으로 이끌어가는 거예요. 멸망으로 이끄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어디로 가게 합니까? 지옥으로 떨어지게 하는 거예요. 이게 마귀의 역사예요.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귀는요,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믿음 생활을 하는 사람이라도 어떻게 하든지 그 사람을 유혹을 해가지고 생각 속에 역사해가지고 믿음에서 벗어나게 하고, 그리고 죄악 가운데 빠지게 해가지고 불행하게 하려고 하고 멸망으로 죽음으로 이끌고 가는 것이 바로 마귀 역사예요. 할렐루야. 이걸 아세요. 그러므로 우리의 싸움은 무슨 싸움이라고 그랬습니까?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는 거예요. 영적인 싸움, 마귀와의 싸움. 할렐루야. 마귀와의 싸움을 싸워 이겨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육신적으로 아무리 건강하고 아무리 힘이 넘치고 세상 것을 다 알아도 영적인 세계를 모르면, 영적인 세계 무지에서 마귀가 어떻게 역사하고 있는가? 마귀가 우리 인간을, 하나님 믿는 백성까지 얼마나 우리를 교묘한 방법으로 해서 불행하게 하는 것을 모르면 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셔야지 하는 거예요. 왜 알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대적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어떻게 하라 그랬습니까? 대적하라는 거예요. 대적하고 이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시험을 이기라. 마귀는 계속 시험을 걸어오는 거예요. 시험을. 야, 너 지금 너 억울하지? 너 그냥 있으면 안 돼. 너 보복을 해야지. 그리고 또 부당한 방법으로, 야, 아무개 집에 보니까 그거 비싼 거 있더라. 너 그 집 자주 가다가 그 슬쩍 하나 집어넣고 와. 이런 생각 주는 거. 다 마귀 유혹이에요. 이걸 아셔야 돼요. 생각 속에 역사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귀는 먼저 우리의 무엇을 잡냐? 생각을 사로잡아요. 생각을 사로잡아가지고 생각을 자꾸 마귀가 주는 걸 받아들이면 생각 속에 역사해가지고 자기의 올매 묶어가지고 우리를 종노릇하게 해가지고 결국은 멸망길로 우리를 이끌고 나가는 것이 바로 마귀 역사입니다. 할렐루야. 마귀를 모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마귀를 알고 마귀를 대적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대적해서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 귀신이 꾸짖으신, 귀신을 꾸짖으니까 예수, 예, 귀신이 나가고 그때부터 아이가 나으니라 했어요. 그런데 오늘 이렇게 되는 광경을 누구도 보았습니까? 같이 있던 제자들이 다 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냈고 이 아이의 병을 고쳤는데 자기들은 하지 못했잖아요. 안 되는 거예요. 왜 우리는 쫓아내지 못하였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뭡니까? 이십 절 말씀 보니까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믿음이 있긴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작다는 거예요. 작다. 여러분, 작은 것은 큰 거를 이깁니까? 못 이깁니까? 못 이겨요. 작은 것은 큰 것을 못 이기는 거예요. 또 약한 것은 강한 것을 이깁니까? 못 이깁니까? 못 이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작으면 작으면 위험을, 사단의 역사를 이기지 못하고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아셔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작으면, 우리의 믿음이 무지하면, 뭐에 무지하면? 영적인 세계에 무지하면, 마귀가 어떻게 역사하는가를 확실하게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모르면 마귀 역사를 모르기 때문에 당하는 거예요. 마치 사람도 사기꾼에게, 사기꾼이 어떻게 해가지고 우리를 속여가지고 우리의 것을 빼앗아가고 우리를 불행하게 하는 걸 모르면 사기꾼에게 당합니까? 안 당합니까? 당하잖아요. 사기꾼에게 당하는 거예요. 모르기 때문에. 그러나 사기꾼이 어떻게 해서 사기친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어, 이 사람 가만히 하는지 보니까 사기꾼이네? 돼, 이 사람아. 당연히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안 당하잖아요. 그 사람을 어떻게 야단쳐가지고 쫓아내버리잖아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사탄과 마귀와 귀신이 어떻게 역사하는가 그걸 잘 알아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단을 이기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사단 일을 모르면 안 돼요, 여러분. 믿음이 작은 까닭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귀신을 명하여서 쫓아내 보았지만 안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큰 믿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이 큰 것이 있고 작은 것이 있어요. 작은 거는 큰 걸 못 이겨요. 약한 것은 강한 것을 못 이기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말씀 보니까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큰 산을 명해서 여기에서 저기 옮겨지라 이렇게 말해도 그 산이 옮겨질 것인가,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옮겨질 것이다. 야, 이거 말이 되나? 말이 안 되는 소리인데 우리가 그렇게 말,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이 말씀은 예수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 믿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믿어야 돼요. 어떻게 믿어야 되느냐? 왜 믿어야 되느냐? 여러분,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잘 들으세요. 우리가 어떠한 믿음인가를 보시고 우리는 우리 주님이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믿음의 분량에 따라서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해 대신 일해 주시는 거예요. 귀신을 쫓아내는 것도 우리가 쫓아낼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예수를 믿는 믿음의 사람이 귀신을 쫓아내려고 할 때에 귀신을 명하여서 귀신을 쫓아내려고 할 때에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 주님이 귀신을 쫓아내 보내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게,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 주님은 우리의 믿음이 어떠한가에 따라서 어떻게 역사하시는가가 달라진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달라지는 같은 게 아니에요. 내 믿음이 정말로 내가 귀신을 명하여서 이 귀신을 쫓아낼 수 있다고 확실하게 믿고 그렇게 믿으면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주님은 내 믿음을 보시고 그 귀신을 쫓아내 보내시는 주님이 하시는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우리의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 믿음이 없는 자는 아무리 귀신이 나가라고 명해도 믿음이 없기 때문에 주님이 그 귀신을 나가라고 하고 있는 믿음 없는 그 사람의 믿음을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아시는 거예요. 그리고 아무리 귀신이 나가라고 해도 귀신이 안 나가는데 귀신이 안 나가는 게 아니고 주님이 귀신을 쫓아내주지 않는 거고 귀신도 우리의 믿음이 있는가 없는가를 알아요. 할렐루야. 사도행전에 보면 스게와의 아들이 귀신을 명해가 쫓아내 보냈는데 안 나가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걸 귀신들이 알았어요. 이게 귀신의 역사입니다. 귀신의 세계예요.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이제 믿음이 없기 때문에 너희들이 귀신을 쫓아내려고 했지만 나가지 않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오늘 이십일 절에 여기는 없음 이렇게 있는데, 이 구절이 기록된 성경이 있는데 그 기록된 성경에 기도와 금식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이런 기록이 있어요. 이게 무슨냐? 기도와 금식이 있는 그 믿음의 사람, 기도하고 금식 기도하고 그렇게 한 사람의 그 믿음은 귀신을 쫓아낼 수 있다, 그런 뜻이에요. 귀신이 나간 이런 유는 귀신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어떤 종류의 귀신일지라도 귀신을 쫓아내면, 명령하면 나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이걸 믿으시고. 그러면 왜 우리 주님은 기도하는 사람, 금식하는 사람의 그 기도를 보시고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주님은 귀신을 쫓아내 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가? 우리 이걸 알아야 되겠잖아요. 여러분, 기도와 금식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왜 그렇게 말씀하시는가? 우리 기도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알아야 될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기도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우리의 요청을, 우리의 요청을 하는 거예요. 어떤 종류의 요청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없는 사람이 없는 것에 대해서 달라고 요청하기도 하고, 또 귀신이 지금 역사해가지고 귀신이 들어서 질병을 일으킨 사람은 귀신을 쫓아내 보내달라고 기도하기도 하고, 또 직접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이 모든 것에 기도가 왜 중요한가 하면, 기도는요, 하나님을 찾는 행위이기 때문에 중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기도는 하나님을 찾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찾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안 기뻐하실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데 하나님을 안 찾는다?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하나님이 안 기뻐하세요. 하나님은 섭섭하셔요. 왜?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 안 찾으니까. 하나님 우리의 누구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아버지라, 영의 아버지라 그랬잖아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구주라 그랬잖아요. 근데 하나님을 안 찾는 거예요. 예수님을 안 찾는 거예요. 그 그분이 안 좋았어요. 자식이 있는데 자식이 부모를 안 찾는 거예요. 태어나가지고 성장해가지고 지가 살아갈 수 있, 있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만 부모를 안 찾는 거예요. 그러면 그 부모가 자식을 계속적으로 끝까지 좋아하겠어요? 얼마나 섭섭하겠어요? 섭섭하고 말고죠, 여러분. 여러분 자식이 있으니까 다 그런 생각 안 해보신 적이 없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것을 원하고 계세요. 찾기를 원하고 계세요. 할렐루야. 왜 찾기 원하고 계시는가? 하나님을 찾는 게 바로 기도거든요. 하나님, 제가 이거 필요합니다. 이거 주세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구하는 거예요. 사업이 힘듭니다. 사업 좀 잘 되게 해주세요. 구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구합니까? 우리는 한계가 있어요. 인간은 모든 것이 한계가 있습니다. 지혜의 한계가 있고 지식의 한계가 있고 능력의 한계가 있고 또 어떤 것에도 한계가 있습니까? 생명도 한계가 있어요. 생명도. 우리의 육신의 생명도 한계가 있잖아요. 살다가 언젠가 끝이 와요. 또 뭐가 한계가 있습니까? 능력에도 한계가 있어요. 능력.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도 한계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우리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데 기도가 없다? 하나님은 얼마나 섭섭하신지, 하나님은 얼마나 그가 기도하기 원하시는지 여러분 이걸 아시, 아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기도는 얼마나 귀한 것인지 몰라요. 하나님이 자기를 찾으면 하나님은 다 귀를 기울이셔서 들으시고 그리고 뭐 한다고 약속하셨습니까? 응답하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응답하신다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이 기도의 생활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귀신이 쫓아내는데 안 나가니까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셨다고요? 기도와 금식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기도 생활 잘 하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또 기도는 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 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가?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연약한 거예요. 모든 것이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 주님은 못하시는 게 없어요. 모르시는 것이 없어요. 우리 하나님은 그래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라. 할렐루야. 모든 것을 다 아시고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우리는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우리, 우리가 믿잖아요. 할렐루야. 근데 전지하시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세요? 구하라는 거예요. 구하면 주시리라. 할렐루야. 구하면 주시겠다니까 우리 기도해야 되죠. 그럴 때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의 문제가 많이 있지만 그 기도의 인생의 문제 기도로 해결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또 기도는 왜 해야 하고 왜 중요한 것인가? 기도는 하나님을 위대한 분으로 위대한 분으로 높이고 위대한 분으로 믿는 믿음의 행위예요. 믿음의 행위. 위대한 분으로. 왜? 그분이 못할 일이 없어요. 그분은 모든 걸 만드신 분이잖아요. 모든 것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에게 있잖아요. 하나님에게. 그런데 그분을 향해서 기도하지 않는다. 찾지 않는다? 문제도 잔뜩 많은데, 없는 것도 많은데 찾지 않는다. 요구하지 않는다. 기도하지 않는다. 그러면 하나님을 높이는 행위입니까? 하나님을 시시하게 보는 행위입니까? 하나님 시시하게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얼마나 위대하신데, 하나님이 얼마나 능력이 많으신데, 모든 걸 할 수 있으신 분인데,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인데 시시하게 여겨가지고 달라 그러질 않아요. 기도를 안 해요. 도움을 요청 안 해요. 그러면 그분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그분이신데 얼마나 시, 어떻게 하겠습니까? 섭섭하십니까? 마음이 안 좋으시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에요. 부모가 재벌이에요. 부모가 재벌인데 이 자식이 가난하게 살고 힘들게 살고 어렵게 살면서도 부모에게 손을 안 벌리는, 달라 그러질 않는 거예요. 오질 않아. 그러면 그 부모가 어떻게 했어요? 예? 얼마나 답답하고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우리 하나님 더 그러시고 더 그러신 걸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기도하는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를 알아야 돼. 기도 알고 기도하는 생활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기도는 왜 해야 되는가? 기도가 왜 중요한가? 기도는요, 신명기 사 장 칠 절의 말씀 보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일이라 했어요. 가까이. 하나님을 찾잖아요. 하나님을 부르잖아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왜 나빠요? 안 낫잖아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거, 하나님을 찾는 거 얼마나 하나님 기뻐하시는, 우리 사랑하시는. 응? 근데 하나님을 안 찾아. 하나님을 부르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도움을 요구하지 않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믿음 생활은 바로 기도 생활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믿으시고, 우리가 기도로 필요를 채우고, 기도로 문제를 해결받고, 기도로 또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중요한 말씀, 귀신을 이기는, 사탄으로 이기는, 마귀를 이기는, 영적 싸움을 싸워 이기는 신앙생활 다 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럴 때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고 풍성한 삶을 살게 되시는 걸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